안녕하세요. 꼬망티비의 스리스리 다스리쌤이에요. 많은 분들이 벌써 궁금해하고 기다리는 인터치 심리상담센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벌써 입소문이 나서 전화가 폭주하는 중이라는데요. 왜 인터치 심리상담센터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함께 알아보러 출발! 인터치 심리상담센터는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아이와 가족 모두에게 심리검사를 지원하는 센터예요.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증가하고 있어 심리상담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고 있어요. 유치원 또는 어린이집에서 근무하는 교직원 구십일 퍼센트가 조기 발견의 필요성을 자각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그래서 인터치 심리상담센터를 통해 우리나라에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도움을 주는 조력자가 되어보시면 어떨까요? 인터치 심리상담센터의 큰 특징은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성장성. 매년 삼십 퍼센트의 성장 업종으로 바우처 지원도 증가하고 있죠. 두 번째는 원가의 지속적인 관계. 꼬망세는 수만 개의 원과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지원이 보장되어 있죠. 마지막 세 번째는 성공적인 프랜차이즈 경험. 꼬망세는 방과후 교실, 꼬마숲 어린이집 두 가지의 프랜차이즈를 성공적으로 경험했고, 나아가 인터치 심리상담센터로 세 번째 프랜차이즈 도약을 바라보고 있답니다. 그럼 내일의 센터장님들을 위해 꼬망세가 어떤 지원을 해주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구인 지원, 재교육, 대학원 연계 등을 통해 인력풀을 확보해드려요. 두 번째는 원가의 연계를 통해 아동, 교사, 부모 등 가족 상담 솔루션이 가능하고 지역권을 보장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꼬망세의 수천만 회원과의 바이럴 마케팅, 매거진 광고를 통해 홍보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저희 서울대 곽금주 교수님이 자체적으로 만든 검사 도구가 있어 타 센터와는 차별을 둘 수 있죠. 자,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너도 할 수 있어. 구체적인 인터치 심리상담센터 문의를 원하시면 여기로 전화주세요. 그럼 안녕!